안녕하십니까, 굿뇽클라쓰 군영쌤입니다. 우리는 이제 고려의 대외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는 여러가지로 외세의 침략을 많이 받았던 나라입니다. 특히 북방민족으로부터의 침입을 많이 받았는데, 그 북방민족으로부터 침입이 많았던 이유는 바로 이 송나라의 이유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옛날에 신라가 삼국통일할 때 나왔던 나라, 중국의 당나라 있죠. 중국의 통일왕조였던 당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다시 등장한 나라가 이 송이라는 나라인데, 이 송나라는 문치주의를 표방합니다. 문치. 문치주의는 뭐냐면은 글로써 통치한다라는 겁니다. 글로써. 그러다 보니까 송나라가 아무래도 국방력이 약해지게 되고, 그러자 보니까 뭐 거란이라든지 여진이라든지 몽골과 같은 이런 북방민족들이 끊임없이 중국과 대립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들이 고려의 침입을 하는 거죠. 이들이 고려에도 공격을 하는 거죠. 고려는요, 사실 송나라와는 매우 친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고려는 송나라를 매우 좋아했습니다. 하트표 그렸죠. 고려는 송나라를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고려는 송나라를 큰 나라로 섬기고 송나라와 친하게 하려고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거란도 침입하고 여진도 침입하고 몽골도 고려에 침입을 하게 되고, 고려는 이 세 나라, 이 북방민족들의 침입을 막았어야, 막아야 했죠. 아시겠죠? 물론 십 세기 때는, 십 세기쯤, 그러니까 고려가 건국된 지 얼마 안 된 시기, 이때는 송나라도 군사력이 어느 정도 강했고 고려도 군사력이 강했기 때문에 이 거란, 송나라, 이 세 나라 간에, 송나라, 고려, 거란 간의 이런 권력이 균형이 맞습니다. 권력이 균형이 유지돼 버리니까 서로 눈치만 보고 공격을 안 해서 평화가 유지됐는데요. 한 십이 세기쯤 되면요, 십이 세기쯤 되면은 이들이 워낙 세력이 강해지면서 점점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는 거죠. 자, 가장 먼저 득세했던 나라가 바로 거란입니다. 이 거란은 나라 이름을 요로, 요나라를 세우고요. 요나라라는 것을 세우고 고려를 침입했습니다. 고려 침입 세 차례 있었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일 차 침입은, 고려의 일 차 침입은 무승부였습니다. 무승부. 이때 무승부의, 무승부의 역할을 수행했던 사람이 바로 서희. 서희가 외교를 통해서, 외교력을 통해서 어, 거란에 침입했던 군대를 쫓아냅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는 고구려를 계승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북진 정책을 펼치는 거고, 우리가 뭐 너희의 요구를 받아들이고 싶지만 여진 때문에 뭐 받아들이기 힘들다, 뭐 이런 저런 핑계를 대면서 거란을 쫓아내고 심지어 강동 육주까지 회복해버립니다. 강동 육주라고 해서 예전에 고려가 어 여러 가지 땅을 회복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고려가 강동 육주를 회복하게 된다. 서희가 외교 담판을 통해서 강동 육주를 회복했다. 자, 이 차, 이 차는 고려가 패배합니다. 이 차는 패배. 이때 고려가 약간 정세가 혼란스러웠어요. 강조라는 장군이 정변을 일으키고 뭐 여러 가지 왕도 자주 교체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거란이, 즉 요나라가 침입하니까 거란이 침입하자 고려가 이걸 막을 능력이 안 됐고 패배를 합니다. 이때 뭐 양규가 후퇴하던 거란군을 뭐 물리쳤다라고 하지만 사실 이때는 이미 강화를 맺고 돌아가는 과정이었어요. 고려가 아 우리가 잘못했다, 용서해줘, 이렇게 항복할게, 이렇게 이미 이야기가 다 끝난 상황에서 돌아가는 거란군을 양규가 흥화진이라는 곳에서 격탈을, 격퇴를 했다라고 합니다. 삼 차는 고려가 승리를 거둡니다. 이때 유명한 바로 강감찬, 강감찬 장군이죠. 무슨 대첩? 귀주대첩. 이때 침입했던 거란군을 고려가 물리쳤다라는 거죠. 물리치고 크게 승리를 거뒀다고 해서 귀주대첩. 자, 이렇게 강감찬이 귀주대첩을, 귀주대첩을 승리로 이끌면서 결국은 거란의 힘은 약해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거란과 송나라와 고려의 이런 세력 균형이 유지되면서 어느 정도 동아시아의 평화가 유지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다가 거란이 멸망하고요. 새롭게 부각했던 나라가 여진입니다. 여진은 나라 이름을 금나라로 하고 송나라와 고려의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했죠. 사실 초기에 여진은 고려를 아버지의 나라, 부모의 나라로 섬기면서 고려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고려한테 어떻게 해서든지 뭐 농기구라든지 식량 같은 걸 받아가려고 아양을 떨고 아버지 아버지라면서 고려에게 애교를 떨던 나라였습니다. 그러다가 완연부란 사람이 여진의 부족을 통일하고 힘을 세우고 나라를 세우자 이제 고려에게 점차 점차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했죠. 자, 고려는 어이가 없으니까 어? 얘네들이 이렇게 강해졌어? 맛을 보여줘야겠다라고 해서 윤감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별무반을 조직하고요. 별무반이라는 걸 조직하고 본격적으로 여진을 공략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동북구성이라는 것을 축조합니다. 그러니까 여진 지역에 있었던 아홉 개의 성을 빼앗고 거기에 성을 쌓았다는 거죠. 동북구성. 자, 이 동북구성이 위치가 어딘지는 사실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북구성을 쌓았다가 바로 다시 여진이 돌려달라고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해서 돌려줘버리거든요. 그래서 동북구성의 위치가 어딘지는 아직 논란이 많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때 중기까지만 해도 고려는 윤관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어쨌든 여진에게 본, 본보기를 보여줬다는 거죠. 맛을 보여줬죠. 별무반을 구성해서 동북구성을 축조하고 여진에게 우리 까불면 너희 가만두지 않겠어 이런 식으로 맛을 보여줬고 본보기를 보여줬죠. 하지만 후기에 오면 이때 당시에는 고려가 귀족사회가 지속되면서 고려가 엄청 약해집니다. 이때 당시에 지배층이었던 이자겸이라는 사람은 결국은 여진을 사대하기로 합니다. 여진에게 사대한다. 사대라는 것은 뭐냐면은 신하의 나라가 되겠다는 거죠. 여진의 신하로서 우리가 여진에게 까불지 않겠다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후기 이때 이르면요. 왜냐면 이때 이자겸이라는 사람이 권력을 잡아서 자기의 권력을 잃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여진과의 전쟁은 자칫 여진과 전쟁은 자신의 권력을 빼앗길 수도 있겠다라고 해서 여진과 사대를 허락하면서 어, 여진은 큰 나라, 여진이 너무 강해졌다. 이 금나라라는 나라가 송나라도 멸망시키고 거란도 멸망시키지 않았냐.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를 섬길 수밖에 없다. 고려도 더 이상 여진과 싸우지 말자. 이런 식으로 여진에게 사대를 허락해 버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이 여진을 멸망시키고 등장했던 나라가 몽골입니다. 이 몽골은 나중에 원나라가 되고 이 몽골이 나중에 고려를 공격합니다. 총 여덟 차례 공격하는데 여덟 번에서 아홉 번 정도 공격하는데 그리고 결국은 고려는 원나라에게 고려가 항복하게 되고 나중에는 뭐가 원간섭기에 돌입하게 됩니다. 우리가 원나라의 간섭을 받았던 시기가 있습니다. 고려의 왕들이 전부 다 몽골의 황실과 결혼을 하고 몽골의 황실의 부마국으로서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어쨌든 몽골의 침입은 고려가 결국 막지 못하고 고려가 막지 못하고 간섭을 받게 된다. 점점 고려가 약해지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거란의 침입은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어쨌든 무승부 패배 일 승 일 무 일 패로 어쨌든 거란을 쫓아냈고요. 초기 중기까지는 고려는 여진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다가 나중에 후기가 되면 꼬리를 내리면서 사대를 했고, 급기야 몽골 때는 침입을 받으면서 물론 끈질기게 대, 몽골에게 끈질기게 저항을 하지만 결국은 항복을 하고 원간섭기에 돌입하게 된다. 아시겠죠? 요 정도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 넘겨보면 대외 교류를, 대외 교류라고 해서 고려의 수도 개경의 중심에 있는 벽란도라는 곳이 있거든요. 이 벽란도에서 다양한 교역을 했다. 이 벽란도 한 요쯤에 있거든요. 벽란도라는 곳에서 다양한 교류를 했다. 이런 내용도 있으니까 한번 잘 살펴주세요. 어쨌든 고려는 거란 송나라와 친선관계를 맺으면서 거란, 여진, 몽골로부터 침입을 받았고, 거란은 잘 싸웠고요. 외교, 그리고 싸움. 여진도 처음엔 잘 싸웠으나 점점 힘이 붙였는지, 그리고 이자겸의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여진의 사대를 했고요. 나중에 급기야 몽골 때는 고려가 약해질 대로 약해졌고, 물론 끈질기게 대항했습니다. 강화도로 천도해서. 하지만 결국은 패배해서 원가섭계에 접어들게 됩니다. 뭔가 원가섭계의 내용, 몽골의 침입의 내용은 다음 시간에 또 배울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따라 읽어봅시다. 송나라와 친선관계 유지, 거란 침입 일 차 서희, 이 차 양규, 삼 차 강감찬, 여진, 윤관의 별무반, 이자겸 사대관계, 송나라와 친선관계 유지, 거란 침입 일 차 서희, 이 차 양규, 삼 차 강감찬, 여진, 윤관 별무반, 이자겸 사대관계.